안녕하세요. EBS 평생학교 시청자 여러분, 스트레칭 강사 김성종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폼롤러를 사용해서 스트레칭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폼롤러를 우리는 굴릴 수도 있고요. 폼롤러를 세워서 안정성 훈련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폼롤러를 오늘 굴리면서 스트레칭을 배워볼 거고요. 오늘의 주제, 나비 자세를 배워볼 거예요. 여러분, 나비 자세가 뭔지 아시나요? 많은 분들, 요가, 필라테스 아니면 운동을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는 용어인데, 나비 자세는 발바닥을 모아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자세를 나비 자세라고 합니다. 이 나비 자세에서 가장 예쁜 자세가 어떤 자세일까요? 무릎은 바깥쪽으로 밀어주는 힘이 나오는 동시 가슴은 활짝 펴면서 허리는 곧게 이제 나비가 훨훨 날아가는 느낌처럼 나오는 자세가 제일 이상적인 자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거 안 되죠. 왜 안 될까요? 허리를 펴는 힘도 없고 반대로 이제 안쪽에 있는 허벅지, 바깥쪽에 있는 엉덩 근육을 사용을 잘 못해서 평균적으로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자세가 더 잘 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트에서 우리 다리를 V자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꼬리뼈는 바닥으로 눌러 놓을 거예요. 그러면 이 엉덩이 아래 양쪽 뼈가 있는데 그 뼈와 우리 뒤꿈치가 맞닿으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폼롤러를 준비해 주시고 폼롤러는 내 몸 앞에 가져와 주셔서 우리 척추를 둥글게 만들고 다시 허리를 펴면서 일직선으로 나올 수 있는 스트레칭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폼롤러를 잡은 상태에서 일단 둥글게 마는 거 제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자, 손을 앞으로 밀어 주셨다가 다시 올라올 때는 시선을 배꼽을 바라봐 주시고 골반을 둥글게 말면서 내 척추가 거북이 등껍질처럼 둥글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 자세를 저랑 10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부에 힘 많이 주셔야 돼요. 올라올 때 생각보다 많이. 자, 앞으로 푸시. 이때 엉덩이가 이렇게 같이 가면 안 되고 엉덩이는 고정한 상태에서 가슴이 바닥으로 눌러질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고 다시 시선은 배꼽 보면서 내 등은 둥글게 말고 올라와 주시면 돼요. 자, 이때 폼롤러 끝에 힘이 눌러지는 힘이 끝까지 주셔야 되고요. 다시 둘, 호흡은 후 시선은 폼롤러를 바라봐 주시면 좋고 다시 둥글게 말아주시면서 복부에 힘을 주면서 올라올게요. 다시 셋, 호흡 후. 자, 밀어줄 때도 손끝을 멀리 밀려고 하는 힘 주시면 됩니다. 다시 둥글게 말면서 내 등을 등껍질 거북이처럼. 다시 후, 넷. 엉덩이는 딸려오면 안 됩니다. 다시 둥글게 말아주시고 다섯. 가슴이 바닥 쪽으로 눌러질 수 있도록 다시 둥글게 여섯.
다시 척추 사용하면서 복부의 힘 세 번만 더 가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둥글게, 마지막, 다시 둥글게. 선생님, 이 챕터에서 요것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시원한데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기서 이제 연결을 갈 거예요. 제가 하는 거 한번 다시 볼게요. 앞으로 밀어주고 이번엔 등을 말면서 올라오는 게 아니고 등을 펴면서 폼롤러만 당기면서 허리를 피면서, 우리 기립근이라고 하죠. 허리를 지지하는 기립근의 힘을 키우면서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밀고 상체 먼저 올라와 주시면 되는데, 이게 만약에 너무 힘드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5번만 해보도록 할 겁니다. 이때 팔꿈치는 구부러지면 절대 안 돼요. 자, 천천히 앞으로 밀어서 시선은 손끝 올라오면서 다시 등 쪽에 힘을 전달해서 기립근의 힘. 다시 둘, 후, 가슴 바닥 쪽 눌러주고 그 힘 받으면서 다시 올라올게요. 다시 셋, 가슴 피면서 넷, 다시 up, 마지막 호흡, 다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손 내려놔 주시고 다리 모아주신 상태에서 이번에는 회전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리 척추는 이 움직임도 나오지만 반대로 척추가 비트는 동작도 나오거든요. 이 비틀어주는 동작을 할 건데 방금 포지션처럼 똑같이 한 상태에서 몸통만 회전하는 연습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V자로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폼롤러는 내 무릎 앞쪽에 놔주시면 됩니다. 바닥은 그냥 지지한 상태, 살짝 우리가 뒤쪽으로 밀려있는 자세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 한쪽 손 들어서 폼롤러 위 손 등을 놔주시면 됩니다. 자, 왼쪽 팔, 지지하는 팔이 구부러지면 절대 안 되고 버틴 상태에서 몸통만 회전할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손이 쭉 밀어지는 힘, 다시 돌아와 주시고 다시 둘, 호흡 후 내뱉으면서 폼롤러를 쭉 밀어볼게요. 이때 몸통이 움직이면 절대 안 돼요. 기준점을 잘 잡아 놓으셔야 됩니다. 다시 셋, 쭉 뽑아주세요. 풀어주시고 다시 넷, 밀어주는 쪽에 날개뼈 쪽이 시원한 느낌이 나시면 됩니다. 다시 풀어주시고 다섯, 손끝 멀리 밀어주세요. 풀고 자, 여섯, 호흡.
풀고, 일곱, 풀고, 여덟, 풀고, 아홉, 풀어주시고, 마지막 후. 이렇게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갈 건데 반대쪽 무릎 앞쪽에 폼롤러 놔주시면 되고요. 반대쪽 손으로 다시 폼롤러 위에 손등 지지해 주시면 됩니다. 하나, 몸이 절대로 이렇게 밀리면 안 됩니다. 다시 풀어주시고, 다시 둘, 자세에 신경 써주시면 돼요. 셋, 풀어주시고, 넷, 풀고, 다섯, 풀어주시고, 여섯, 쭉쭉 밀어주세요. 풀고, 일곱, 풀고, 여덟, 풀고, 아홉, 쭉 밀어주시고, 풀어주시고, 마지막 한 번 더 쭉 밀어주실게요. 이렇게 천천히 돌아와서 다시 앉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편하게 앉은 상태에서 이번엔 엉덩이 쪽을 간단하게 풀 거예요. 지금은 우리가 나비 자세를 위한 스트레칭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천천히 다리를 교차시켜 주실 거예요. 자, 한쪽은 무릎 위쪽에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고, 한쪽 반대쪽 무릎, 떠 있는 무릎은 내 무릎 아래쪽 복숭아뼈 일직선상, 그리고 폼롤러는 다시 앞으로 가져와 주시면 되는데, 이때 이 다리가 너무 떠 있어서 선생님 저 이렇게 돼 있는데요. 괜찮아요. 이럴 때는 내 체중만 살짝 앞으로 가면 얘는 자연스럽게 내려가지거든요. 그래도 우리는 최대한 허리를 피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저는 이렇게 누르면 닿죠. 그렇지만 여러분과 똑같이 이렇게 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이때 손을 앞으로 멀리 밀어줄 거예요. 폼롤러를 쭉 밀어주시면서 앞으로 쭉 밀어서 정지. 다시 천천히 허리를 피면서 올라올 거예요. 이때 허리를 둥글게 말면 안 되고 계속 기립근, 우리 아까 배웠던 기립근에 힘을 주면서 올라와 주셔야 되나요? 다시 쭉 밀어주시고 호흡 후 내뱉어 주시고, 다시 팔을 당겨주시면서 가슴 먼저 올라오면서 허리에 기립근의 힘 5번만 할 겁니다. 셋, 호흡 후.
쭉 늘려주세요. 다시 허리 펴면서 올라와 주시고 두 개 남았습니다. 하나, 호흡 후. 그러면 첫 번째보다 네 번째 갔을 때 조금 더 밀리는 느낌, 더 내려가는 느낌이 날 겁니다. 마지막 한 번 더는 내가 가지고 있는 최대 범위까지 쭉 밀어주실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올라와서 돌아와 주시면 됩니다. 동적과 정적을 골고루 섞어서 하고 있죠. 자, 반대쪽도 다리 교체만 해주시면 됩니다. 유독 한쪽이 더 타이트한 분들이 많을 거예요. 우리 몸은 정확하게 5대5 비율로 완벽한 자세 넣고요. 사람마다 다 다르게 틀어져 있기 때문에 한쪽이 유독 안 돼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 천천히 폼로 한번 밀고 다시 올라와 주시고 다시 둘, 천천히 밀어주세요. 스트레칭을 절대 빨리 하면 안 됩니다. 다시 up, 다시 셋, 천천히 폼 롤러 쭉 밀어주시고 다시 올라와 주시고 두 번만 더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그대로 up. 자, 마지막 한 번 더 쭉 내려갈게요. 자, 여기서 5초. 하나, 둘, 셋, 넷. 다시 천천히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자, 우리 하체, 내전근 빼고는 나비 자세를 하기 위해서 동작들을 다 움직여 봤는데요. 제가 이제 나비 자세를 메인으로 좀 알려드려 볼 거예요. 척추의 움직임을 활용을 하면서 가슴을 펴고 기립근에서 힘을 받쳐줘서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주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강이 잡은 상태에서 같이 해볼 건데 둥글게 말고 다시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면서 가슴을 필 거예요. 자, 이거 5번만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둥글게, 무릎은 살짝 올라와도 돼요. 다시 무릎을 내리는 거다? 아니에요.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어주면서 가슴 펴줄게요. 둘, 이때 발바닥이 살짝 떨어져도 돼요. 허리 펴고 다시 천천히. 너무 잘하시는데요? 다시 셋, 가슴 펴주시고 복부에 힘줘서 골반 둥글게, 다시 골반 굴러갈 수 있도록 가슴을 펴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풀어주시고 마지막 한 번 더 가슴 편 상태 유지해 주실게요. 이대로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풀어주시면 됩니다. 이 자세에서 저랑 힘을 썼죠. 이 힘 쓸 때 등 쪽 그리고 허리 쪽 굉장히 많이 힘이 들어갔다는 느낌이 나실 거고, 반대로 또 무릎을 바깥쪽으로 밀 때 바깥쪽 엉덩이 쪽에도 힘이 들어갔다라고 하신 분들은 굉장히 잘하신 거고요. 안 들어갔어요 선생님 이러시는 분들은 포기하지 마시고 스텝에 맞게 천천히 연습하시면 내가 움직이는 이 인지 능력이 생깁니다. 이 인지 능력이 생겨야지 우리가 동작도 잘 나오고 스트레칭도 잘 되는 거기 때문에 포기하지 말고 함께 끝까지 몸을 위해서 스트레칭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평생학교.